앞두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후방에서 로빙스루 최전방으로 그냥 찔러봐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메리김님. 아, 잘하시는 분이다. 큰일났다. 잘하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마 태덕님. 개코님도 3시간. 아마 태덕님. 우리 이 포메이션 계속 한번 써보죠. 이거. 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카운터 타깃을 음바페한테 걸어주는 거예요. 약한 발 정확도가 음바페, 아유 뭐 뎀벨레 엄청 적으네. 거식이네. 이렇게 가야겠구나. 아, 긴장 이렇게 할 거예요. 파란. 좋았어. 가봅시다. 둘 다 플스 끄고 여기서 만나네요. 어? 둘이서 한판 하셨나요? 둘이서 매칭이 되셨나요? 자, 진짜 막게임. 지금부터 더 하자고 하는 사람 개똥만 게임. 아니, 공 뽑는 거 다 이제 다 망한다 이제. 더 하자고 하는 사람은 이제 공 뽑는 거 이제 다음 주부터 다 망하는 거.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올드 트래포드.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올드 트래포드. 자, 좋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상대 잘하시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분이에요.
킥오프합니다.
엄청난 수비를 보여드. 야, 이거 막은 건데.
케인 열렸어. 슛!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처벌 당했다고요? 누가 태덕님 괴롭혔어? 어? 개코님 못돼가지고 아주 그냥. 개코님 못됐네.
토마 메니에, 베르나르두 실바, 마티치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음바페, 음바페. 어? 야, 뭐야 이거?
끊었습니다.
웬 이상한 패스를 하고 있어 이거? 아, 이거 에릭센으로만 줘야겠구만 이거.
토마 메니에, 디마리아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슈팅!
아!
쿠티뉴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야, 이거 잡았어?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아, 처음에 너무 쉽게 먹혔네 이거. 나 분노의 위닝 해야겠다. 분노의 위닝 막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막판 분노의 위닝 가야겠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막판 공수레벨 올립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공수레벨 다 올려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먹혀도 쿠 가능한데 먹히시네. 쿠가농? 쿠가농이 누굽니까?
토마 메니에, 라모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띄웁니다.
있어요.
슈팅!
아, 좋았어.
골입니다.
이거 방금 뭐야, 로빙스를 알려주신 거 해봤는데. 오, 대박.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대박. 로빙스를 대박. 한번 해봤는데. 오, 대박이네요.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수비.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완전 캐삭인데, 이거?
바란, 길게 보내는 패스. 음바페,
좋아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에릭센, 왼쪽으로 때립니다.
오! 오, 나이스! 오, 오, 대박인데. 오! 오, 발 뒤꿈치로 이렇게 턱 해가지고 넣었네.
역전에 성공합니다.
오! 로빙스 팁이 있나요? 그냥 무작정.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팁 없고요. 그냥 무작정 하면 돼요. 무작정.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무작정. 아시겠어요? 무작정. 우리 개꾸님. 무작정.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냅다. 냅다, 냅다. 무작정, 냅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자, 보세요. 딱 줘요. 일단 줘요. 일단 주고, 이걸 딱 떨궈요. 떨구고, 알을 한번 또 떨궈. 이걸 그냥 냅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냅다 주면 이렇게 딱 뺏기잖아요. 이거를 가서 뺏는 거예요. 봐봐요. 봐봐요. 자, 봐봐요.
마티치,
봐봐요. 자, 아직 제 계획이 안 끝난 거예요.
바이날둠,
아직은. 자, 아직까지는 계획대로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뺏으면 돼. 이걸 뺏으면 돼요. 봐봐요.
앙헬 디마리아, 디마리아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자, 요거까지, 자, 제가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다시 줘요. 그 다음에 냅다 주는 거야.
마티치, 공중으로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냅다 주는 거야. 쭉 가요. 쭉 가는 거야. 요거를 다시 뺏는 거지, 요거를. 요거를 수비가 이게 딱 헤딩으로 막은 거를 요거를 다시 한번 뺏는 거야. 요거를 잠깐만요.
앙헬 디마리아,
요걸 다 뺏고 나서 오케이, 딱 뺏었죠? 자, 다시 한번 요걸 로빙스로 쫙 주는 거야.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호날두, 자, 반격 기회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딱 위로 줘.
스루 패스,
그렇지. 자, 봤죠? 봤죠? 그 다음에 딱 튕겨준 다음에 뒤로 한번 돈 다음에 뒤로 주고, 뒤로 한번 돈 다음에 뒤로 돈, 자, 이거 뺏기잖아요?
실바, 좋은 찬스.
오케이, 반칙까지 얻어내는 거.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여기까지가 시나리오였던 거야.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시나리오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딱 골 넣는 것까지 시나리오인데 여기다가 딱 차는 거야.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딱 차면은 딱
에릭센,
조금 전 세트피스는 상당히 위협적이죠.
잡히잖아요? 요거를 여기까지 딱 일단은 제가 예상한 대로 되고 있고 지금.
자, 이거를 이렇게 딱 길막합니다.
로마뇰리
길막. 길막 딱 막아주죠? 여기 딱 로빙스루 또 한번 가는 거야.
길게 보내는 패스 끊었습니다.
자, 그럼 쭉 가, 쭉 가, 쭉 가. 그렇지, 그렇지. 계획대로 가고 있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딱 막았잖아요? 자, 베실바한테 주고, 주고, 돌아서, 자, 마무리까지 해서, 그렇지.
열렸어요. 슈팅! 오, 막았어요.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실패했네. 계획이 실패했네.
엄청난 반사신경.
어?
아, 멋진 선방.
계획이 실패했네. 아, 여기까지 쓴 거였는데.
돈나룸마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인정, 인정. 실패한 거 인정. 실패 인정. 실패 인정. 오! 아, 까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왔죠, 왔죠?
뒷공간을 봤습니다.
오케이.
가로채갑니다.
왔죠, 왔죠, 왔죠? 자, <laughs> 아, 겁나 생각 없이 축구하네.
아직까지는 돌파 구간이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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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왔죠? 줘. 이게 줘.
길게 찔러주는 패스.
왔죠, 왔죠, 왔죠? 줘.
찍어 차준 공.
<laughs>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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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왔죠? 줘. 그냥 줘. 이게 하다 보면 언젠간 들어가겠지 뭐.
공중으로 스루 패스.
<laughs> 뻥축구. 아, 뻥축구, 뻥축구.
디마리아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건강에 안 좋습니다. 이거.
케인, 디마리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끝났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성공했는데 이거. 어? 최후방에서 하는 거라고. 아, 최후방에서 하는 거라고? 개그맨 하고. 이상하네 이거. 지금 맨유 전술이라고 이거? 이거 줘. 일단 줘. 자, 가죠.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자, 튕겨. 딱 줘. 튕겨. 가.
끊었습니다.
실패했죠? 바로 줘.
호날두 기회입니다.
줘. 줘.
좋은 차 슛!
그렇지. 됐다. 봤죠? 봤죠? 성공했죠? 그죠? 성공한 거죠? 이 정도면. 아니에요? 못됐다 나쁜 거 알려주고.
점수차를 벌립니다.
여러분들 해봐. 이거 한번 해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봐봐요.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아, 이거 딱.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공 딱 줬는데, 이거. 아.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자, 마티치 주고, 주고. 자, 왔죠? 줘요. 기가 막히죠?
이제 두 골차로 리드합니다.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야, 4명이나 옵사이드 했어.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미니맵도 한번 그냥 냈다 때렸어. 성공하잖아요. 어떻게든 성공하잖아.
토마 뮈니에 바이날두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이게 뻥축구예요. 이게 우리나라 축구 아닙니까, 이거? 이게 바로 클래스지.
필리페 쿠티뉴.
오, 줍니다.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는 거지, 이렇게.
바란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끊어냅니다.
자, 무조건 뛰어요.
바이날둠.
뻥축구. 오, 야, 위에 빈다, 위에 빈다, 위에 빈다.
마티치.
아, 오케이.
뒷공간으로.
일어나, 일어나. 그냥 줘요.
마티치.
그냥 줘요. <laughs> 아, 겁나 웃기네.
마티치. 호날두 공을 건넵니다.
그렇지, 그냥 주는 거야. 그렇지.
스루 패스.
봐봐요.
좋은 볼.
뚫리잖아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뚫리잖아요.
기회입니다. 슛!
됐죠?
골!
아, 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맨유 전술, 맨유 전술. 자, 봐봐. 뻥축구 통하잖아. 뻥축구 통하잖아. 그죠? 통하죠? 뻥축구 통하잖아.
특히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통하잖아. 이거 된다니까, 이거. 어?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봐봐, 봐봐. 이거 또 통한다니까, 봐봐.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봐봐. 오,
슈팅!
오, 뭐야.
골포스트 맞고 나왔습니다.
오, 씨. 골키퍼 반응도 못했어. 야야야야, 바이날둠.
쿠티뉴
오케이. 왔죠, 왔죠, 왔죠. 자, 왔죠. 일단 줘. 오케이. 자, 왔죠. 그냥 때려. 그렇지. 봤죠, 봤죠.
뒷공간으로 봤습니다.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끊었습니다.
그렇지. 아, 깝이다. 저분 멘붕 같다. 공을 상대편한테 그냥 줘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 이거?
앙헬 디마리아, 케인,
자, 봐봐, 봐봐, 봐봐. 왔죠, 왔죠, 왔죠? 자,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왔죠, 왔죠?
마티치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냥 때리는 거야. 가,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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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끊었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픽살난 걸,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이분 다 차단하는 거 아니겠지, 설마? 나 차단하면 안 되는데. 주는 거야. 자, 바로 그냥 뛰어드는 거야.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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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길게 찔러주는 패스.
뛰어.
패스 올려줍니다.
아.
끊어냅니다.
차단하면 안 되는데. 오, 봤죠, 봤죠?
벗겨냅니다.
성공한다니까?
찬스가 옵니다. 슈팅!
성공한다니까, 이렇게? 봐봐요.
들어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맨유 심각하더라고요. 재밌게 하는 너글님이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나 차단하면 안 되는데, 나 경기도 잘 안 잡히는데 왜 이래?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왜 차단하면 안 되는데.
상대 수비를 제치고 골까지 기록하네요.
오, 야, 잘못 줬다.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오, 깜짝이야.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경기 완전 주도하고 있죠?
주위를 살핍니다.
이게 뻥축구, 이게 뻥축구.
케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이게 뻥축구. 오늘 텐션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전술 유특각이다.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이거 전술? 자, 우리 빠른 선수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멜탱 들어가고, 얘 들어가야 돼, 사무. 사무 들어가고, 얘도 여기다 카운터 타깃 딱 걸어놓을까? 어? 여기도, 여기다 카운터 타깃을 지금 딱 음바페랑 같이 이렇게 딱 양쪽에서. 기가 막혔다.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왜 이렇게 잘하지? 자, 딱 골키퍼, 골대를 보면서 딱 쓴 다음에 바로 달려버리는 거. 그렇지.
길게 보내는 패스.
자, 뛰어, 뛰어, 그냥.
끊었습니다.
베라티,
오,
마티치, 레반도프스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잡아내죠. 자, 에릭센 가죠. 자, 바로 그냥 가. 그렇지, 그렇지.
공중으로 스루 패스.
오, 그렇지.
잘 노렸습니다.
빠르니까, 빠르니까. 자, 빠르죠, 빠르죠, 빠르죠.
자, 때리나요?
자, 봤죠?
슛!
기가 막혔죠? 기가 막혔죠? 슈페인팅까지 기가 막혔죠? 이게 바로 뻥축구예요. 이게 바로 뻥축구. 기가 막히죠?
계속 몰아붙입니다.
그냥 막 때려, 그냥. 어? 자, 백스핀 로빙스루 있는 친구들은, 요런 거 잘 합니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요런 거 좋아요.
아, 명장면이에요. 상대 수비를 떨쳐내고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 요런 거. 어디 갔어? 공 어디 갔어? 자, 바란이죠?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그냥 때려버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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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득점을 기록하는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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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야, 그냥 때려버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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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냥 때려버려. 그렇지. 봤죠? 봤죠?
아, 골!
봤죠? 그냥 때리는 거. 그냥 뻥축구 하는 거예요. 뻥축구 그냥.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봤죠? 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뻥축구 전략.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기가 막혔죠. 상대는 나를 분명히 차단할 게 뻔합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이거 큰일 났다, 나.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슛!
뭐야.
골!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아, 기가 막혔는데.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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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뛰어, 그냥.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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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1대1 상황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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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티치.
자. 깝이다. 까비.
뒷공간을 봤습니다.
오, 전략 흡수했다.
쿠티뉴.
전략 흡수했다. 큰일 났다.
케인.
전략을 흡수했다. 전략을 흡수했다. 오, 전략을 흡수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전략 흡수당했다. 자, 야, 빨리 다 붙어.
띄워서 주는데요. 슈팅!
잠깐, 나 키퍼 왜 피했지?
골!
전략을 흡수됐다. 전략이 흡수됐다.
레반도프스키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볼돌 아니다, 이거 볼돌 아니다.
위치 선정과 오프더볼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자, 전략 흡수당했다. 전략 흡수당했다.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아, 그냥 내려버려. 그렇지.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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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점 따라갑니다.
전략 흡수당했다. 큰일 났네, 이거.
마티치 공간을 노립니다. 자, 과연 레반도프스키,
오케이.
크리스티안 에릭센
야, 공 어디 있어? 공 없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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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길게 찔러줍니다.
야, 체력 다 필요 없어. 가.
로마뇰리
그렇지. 야, 야, 로빙술 없어도 돼. 야, 백스핀 로빙술 없어도 돼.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렇지, 그렇지.
돈나룸마 킥으로 처리합니다. 베라티 뒷공간을 노립니다.
전략 흡수 당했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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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라모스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끊어냅니다.
오, 그렇지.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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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렇지.
길게 찔러주는 패스 끊었습니다.
가, 가, 가. 그렇지. 그래. 어이씨, 잠깐만.
토마 뫼니에
자, 아직 시간이 있어. 꼴릴 수 있어, 꼴릴 수 있어, 꼴릴 수 있어.
케인, 쿠티뉴 받을 수 있을지.
꼴릴 수 있어.
공간으로 패스 열렸어요.
잠깐.
슛!
아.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공간을 너무 쉽게 빼내줬습니다.
나 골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나 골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경기 끝났습니다.
나 동점된 줄 알았는데, 이거. 어우씨.
역전승입니다.
아, 나이스. 맞죠, 이거 맞죠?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클로저님 알려주신 대로 잘했죠? 그죠? 알려주신 대로 잘했죠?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그죠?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잘해. 뻥축구 해보세요. 괜찮죠?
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괜찮죠? 뻥축구 기가 막혔죠? 게임 속도 혹시 조절하셨나요? 아, 이거 게임 속도 온라인은 조절이 안 돼요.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잘했죠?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잘했죠?
감사합니다.
가가가 전술. <laughs> 가가가 전술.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이거 가가가 전술. 변태 축구. 아, 이거 뭐야. 클로저님이 알려줬는데? 클로저님 변태예요? 변태 축구. 아, 위닝 19랑 골루투가 많이 다른가요? 비슷한 것도 있고, 거의 일부만 다른 것 같아요. 일부만. 일부만. 차단 당하지 않게 골을 먹어준 센스. 상대분 기분 두 배로 나쁘게 7층으로 떨어지셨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위닝 19랑 골루투, 아, 묶고 또 더블가, 어? 가가가 전술 좀 <laughs> 극혐이네요. <laughs> 엄청났죠, 그죠? 엄청났죠? 골키퍼 자동문인가요? 아, 이상하네. 심리전에 강하신 분이야. 하지만 뻥충구 이런 이런 직설적인 공격에는 좀 약하신 분이었어요. 게임 점수 봐. 점수 괜찮죠?